안녕하세요. 마이닥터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주제는 실외 노 마스크 정말 괜찮을까? 입니다. 네, 모두들 아시겠지만 지난 5월 2일부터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가 해제됐는데요. 이게 무려 566일 만의 일이랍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친절한 유튜브 주치 가정의학과 전문의 임닥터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실외 노 마스크, 모든 경우에 그렇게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 기준을 한번 좀 설명해 주시죠.
그러니까 먼저 좀 확실하게 얘기할 거는 예전에도 실내 마스크는 꼭 의무였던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2m라는 그 공간에서를 확보하지 못하면 그때는 마스크를 써야 된다 이런 거였던 거였거든요.
그렇긴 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번에 실내 마스크를 해제한다 이렇게 굉장히 그 선정적으로 나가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거는 이번에 그 오미크론 유행을 거치고 나서 어쨌든 이제 방역이 완화되는 기조잖아요. 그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좀 이런 조치들이 좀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전에도 이게 완전 의무사항은 아니었다.
네, 그래서
2m라는 거리를 확보할 수 있으면 마스크를 벗고 다녀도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었다.
네. 문제되는 건 아닌데, 근데 실제로 우리가 생활을 보면 옆에 누군가 2m 내외가 없는 상황으로 계속 갈 수 없잖아요.
그렇긴 하죠.
결국은 마스크를 쓸 수밖에 없었죠.
네.
그런데 이제 아마도 이번에 이제 실외 마스크를 이제 해제하면서 실외 마스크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조정을 했던 거죠.
네네.
그래서 2m보다는 지금은 이제 1m로 좀 축소하고 정부 지침은, 그러니까 1m 15분 이상의 접촉을 하지 않는 경우, 하는 경우에는 마스크를 쓰고, 그렇지 않은 짧은 이제 접촉에서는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된다. 그러니까 좀 완화가 한 거죠.
네.
그리고 좀 더 제한을 이제 지금 한 거는 이제 50명 이상 모이는 어떤 행사나 스포츠 경기나 이럴 때는 이제 꼭 쓰라.
여전히 써야 된다.
그렇게 이제 제한 조건을 해놓은 거죠. 하지만 이제 예전 기준에 보하면 많이 이제 완화되는 방향으로 했고, 그래서 그냥 사람들도 느끼기에 아, 실내 마스크 이제는 안 써도 되나 이런 메시지를 방역 당국에서 준 거죠.
네. 근데 이제 실외라고 했을 때 도대체 실외가 어디냐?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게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된다 이랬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실내 마스크 이러니까 그럼 실내는 어디냐. 사실은 애매한 공간들이 좀 많아요.
그렇죠.
대표적인 게 지하철인데 지상철 있잖아요. 역사가 플랫폼이.
그렇죠.
그럼 거기는 실내냐 실외냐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사실 중요한 거는 이제 그겁니다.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는 기본적으로 비말 전파 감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리가 2m인 거예요. 2m인 거고, 문제는 실내는 환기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공기 흐름이 정체돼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2m 내에서 비말이 튀고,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우리가 전파될 수도 있고, 그다음 책상이나 이런 이제 주변에서 묻어서 거기서 이제 간접적으로 또 손에 묻고 해서 전파될 수도 있는데, 이제 환기가 되는, 그러니까 공기 흐름이 있는 데는 비말이 그 공기 흐름에 따라 흐를 거 아니에요.
묻어서. 그렇죠.
그런 곳에서는 보다 이제 확률이 좀 전파 위험이 떨어진다.
떨어진다.
그래서 실외 기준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류가 흐를 수 있으면 실외인 거죠. 그래서 정부 지침도 보면 천장이 이제 뚫려 있거나, 그 다음에 이제 보통 벽이 네 군데가 있잖아요. 근데 이면이 뚫려 있으면 실외다라고 규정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생각해 보면 일면만 뚫려 있잖아요. 공기 흐름은 정체돼요.
아, 나갈 데가 없으니까.
그러니까요.
네.
당연히 이제 사면이 다 벽일 것보다는 공기 흐름이 있겠지만 그냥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면까지 이렇게 해서 한 거죠.
네.
하지만 말씀드릴 것은 무슨 실험을 해가지고 과연 이러면 완전히 완벽하다 이런 건 아닌 거죠.
하지만 어쨌든 기준을 두기 위해서 그렇게 실외 규정을 하고 있다.
기준을 근데 이제 예, 그렇죠. 그렇게 두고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한 2주쯤 됐는데 돌아다니다 보면은 실외에서 마스크를 안 쓰신 분이 거의 없어요.
네. 아마도 저도 계속 쓰고 다녀요.
네.
예. 근데 저 생각에는 뭐 여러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뭐 사실 미용적 측면도 좀 있죠. <laughs> 솔직히 말하면 별로 신경 안 쓰다가 가끔씩 저도 집에 있을 때는 뭐 아침에 면도도 안 한 상태에서 좀 표현이 그렇지만 잠깐 뭐 나갔다 올 때는 마스크 잠깐 쓰고 나왔다 이럴 수도 있죠.
마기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겠고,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실외는 안 쓰고 실내는 쓴다. 이게 일상생활 할 때 굉장히 좀 번거로워요.
그렇죠. 벗었다가 썼다가.
예, 그러면 벗었을 때 그 마스크를 어디다 놓냐는 거거든요. 그거를 예를 들어 가방에 놓거나 이런다는데 사실은 마스크 겉면에가 노출이 되는 거잖아요. 그거를 그냥 예를 든다면 뭐 자기 가방이나 주머니에 놓고 다시 그걸 그냥 꺼낸다. 이거는 그 주머니 안이나 가방 안에 묻게 하는 거거든요.
네.
원래대로 하면은 마스크 함 같은 게 있거나 아니면 뭔가 마스크를 걸어 놓을 수 있게 하거나 이래야 되는데 그게 좀 번거롭잖아요.
네.
실제로는. 그러다 보니까 웬만하면 마스크 쓰고 그러다가 이제 좀 사람도 없고 그럴 때는 좀 잠깐 벗었다가 이렇게 하는 게 사람들이 좀 더 편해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대부분이 이제 대중교통 수단을 이용하거나 이동을 해서 어딘가 또 실내로 들어가야 되니까 이게 또 썼다 벗었다가 이렇게 하기도 귀찮고 벗었다가 또 잃어버릴 수도 있고 그런 문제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날이 더워지잖아요. 아마 여름철에는 저도 이제 계속 마스크 쓰고 이제 걸으면 이게 땀이 너무 많이 나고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야외에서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할 건지 이거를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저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방역상으로는 마스크를 야외에서 쓰지 않는 게 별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까?
네. 네. 일단은 냉정히 말하면 당연히 이제 실외에서도 마스크 쓰면 best of best죠. 문제는 이 오미크론 같은 경우에 전파율이 세잖아요. 그리고 요즘 나오는 오미크론의 하위 변이들도 보면 오미크론도 전파율이 기존보다 뭐 한 20%, 30% 세졌다 그러는데 그 오미크론보다도 20% 세졌다 뭐 이런 식의 지금 기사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제로 코로나라는 것은 힘들어졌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코로나를 완전히 박멸하는 건 이제 불가능하다.
박멸하는 방식으로는 불가능하다. 그런데 만약 이제 치사율, 이제 치명률이 정말 많이 높다면 우리가 박멸 방향으로 어쨌든 가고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치명률은 좀 애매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독감보다는 치명률이 약간 높죠. 분명히 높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게 안심할 수 있는 치명률은 아니에요. 두 번째는 똑같은 치명률이라 하더라도, 예를 들어 독감과 비슷한 치명률이라 하더라도 환자 발생수가 다르잖아요.
어마어마하죠, 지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도 예를 들어 지금 뭐 확진자 수가 많이 줄었다고 하지만 사실 확진자 수보다는 사망자 수를 보면 지금도 50명 이상이 매일 돌아가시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거나 이 제로 코로나로 갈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with 코로나, 코로나와 함께 하는데 사회적으로 치명률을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좀 가는 것이 맞는 거고요. 그러면서 보면은 실내 마스크는 저는 이거 정말 최후다, 마지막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 그런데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하니까 실내 마스크에서 좀 더 여유를 둔 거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실제로 환자 수가 실내 마스크를 해제했다고 해서 폭발적으로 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렇다고 전혀 관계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간 이 정도는 뭐 우리가 감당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네. 하긴 또 날씨가 더워지고 있으니까 사실 또 더운 여름날 마스크 쓰고 있으면 밖에서 답답하잖아요.
네. 실제로 예를 들어 바람도 잘 부는 곳에서 보면 확률은 많이 떨어지거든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이게 사실은 이제 그 확진자 수가 줄고 있어서 이 별 상관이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을 하려고 했는데 답을 이미 해주셨네요.
네. 네. 아, 그런 건가요? <laughs> 근데 이런 질문을 저 주변에서도 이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 생각해야 될 건 이제 그거거든요.
네.
이제 뭐냐면 이게 사회 지침이 있지만 그럼 개인적으로 어떻게 할 거냐 이거랑은 꼭 일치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미크론 이제 전염성이 너무 세져가지고 결국은 제로 코로나로 갈 수 없다고 하면 그럼 방역이란 것은 어쩔 수 없이 완화될 수밖에 없어요. 새로운 변이가 치명률이 아주 세지지 않은 이상. 하지만 개인 입장에서 방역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은 그건 자기 몸을 스스로 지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개인 방역, 개인적인 측면에서는 뭘 지켜야 될지 이런 거는 좀 명확히 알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면서 보면 이번 실내 마스크 해제를 이제 나라는 사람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 실내 마스크 해제라는 단어에 저는 현혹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중요한 거는 접촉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외에서도 가능한 2m, 최소한 1m 이상 좀 멀리 있는 게 안전한 거고, 그렇지 않으면 제일 좋은 건 마스크를 쓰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네.
네. 그거는 이제 변함이 없는 거고, 그다음 두 번째 중요한 건 환기라는 거죠. 환기. 환기가 된 곳과 안 된 곳이 다르다. 그걸 생각하면 현재에서는 각각의 상황에 맞게 스스로가 좀 판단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뭐 마스크를 야외에서 착용을 꼭 의무적으로 해야 될 필요는 없지만 사람이 많고 붐비는 곳에 가면 알아서 마스크를 쓰고, 네.
네. 네. 마스크, 그죠. 마스크 쓰는 거죠.
좀 한가진 곳에 가면 또 이렇게 바람도 잘 통하고 그러면 마스크 벗고 좀 공기도 마시고.
네. 자기가 그렇죠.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의무라는 기준보다는 그럼 내 스스로 그럼 어떤 기준하에서 자기가 이제 마스크를 조절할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제 오가면서 실내를 항상 거치게 되니까 마스크는 쓸 수밖에 없는데, 그럼 그 사이 공간에 그런 마스크를 어떻게 할 거냐, 그냥 주머니나 이렇게 넣는 거는 그건 안 좋으니까 뭐 방법들을 뭐 좀 찾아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마스크 관리에도 신경을 써야 된다, 이제는.
네, 네. 오히려 이제 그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면서 보면은 방역 당국이나 이제 언론의 메시지가 저는 좀 굉장히 선정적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실제 시민들의 건강을 위한 메시지가 아닌 거죠. 성과에 대한 메시지예요. 실내 마스크 해제 논란이 기사도 그렇고 뭐 또 방역을 잘했느니 못했느니 이런 성과 위주거든요.
네.
지금도 이제 돌아가시는 분이 있고 지금도 코로나 힘드신 분도 있고, 중요한 거는 시민들은 자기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메시지가 있어야 되는데, 실외 마스크를 해제에 관련된 이 논란은 그런 메시지가 별로 안 보인다는 게 저희 개인적 생각이고요.
네.
그런 메시지로 보면 어쨌든 지금은 상황은 많이 완화된 나아졌다. 이제 실내에선 조금 여유를 가져도 좋다. 하지만 그 기준은 알면서 좀 스스로 조절하는 게 좋겠다.
네.
이렇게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실외 노 마스크 문제가 이 문재인 정권 말기에 약간 정치 쟁점화돼서, 네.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윤석열 정부 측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뭐 과도한 방역이다 그러더니 입장이 바뀌었잖아요. 본인들이 여당이 되니까.
그러니까요.
참 그런 거 보면 정말 정치권이 시민 건강을 위한 어떤 제대로 된 논의와 메시지를 좀 만드는 게 좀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들이 또 다시 한번 느껴집니다.
네, 그러면 이 진짜 궁금한 건데 앞으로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도 해제될 수 있는 건지.
예, 예. 아, 실내 마스크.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솔직히 말하면 뭐 모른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가 정답인 것 같고, 이제 저 개인 생각은 실내 마스크 문제보다 급한 거는 이제 가을 겨울에 이제 7차 유행 여부예요.
그러니까 지난번도 말씀드렸지만 엔데믹이라는 건 섣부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일단 치료약도 다 안 나와 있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형성된 면역이 대략적으로 뭐 10월, 11월 가면은 또 떨어지기 시작한다.
떨어진다.
예. 그리고 변이도 이제 생기고 있는 거고, 대체로 보면은 가을 되면은 뭐 백신에 의한 면역이나 이번 감염으로 획득된 면역들은 다 떨어지기 때문에 새로운 유행이 또 생길 가능성이 지금 다분히 많아요. 근데 이 유행이 때에 치명률이 어떻게 될지, 그 다음에 유행 규모가 어떻게 될지를 지금은 장담할 수는 없어요.
네.
이것에 대해서 사실은 이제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가 지금 제일 큰 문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솔직히 이제 오미크론은 많은 사람들이 걸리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는 코로나에 대해서 그렇게 위험하다고 안 느끼신 분도 저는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네. 저 주변도 젊으신 분들은 괜찮아요. 그런데 이제 뭐 60, 70세가 넘는 고위험, 고령이신 분.
네.
그 다음에 사망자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영유아의 경우에는 후두염 때문에 증상이 악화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입원 치료도 필요한 분도 있고, 그럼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대비책이 과연 우리나라에서 제대로 돼 있느냐 하면 아직은 아니란 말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7차 대유행 때도 그냥 지금처럼 예를 든다면 뭐 고위험 시설 같은 경우에는 그럼 계속적으로 거기 내에서 다 걸릴 때까지 그냥 갈 거냐. 정말 제대로 된 치료가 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사실은 그게 더 지금은 우선적인 문제인데 정치권이나 보건당국에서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도 얘기를 안 하죠. 이슈화 되지 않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영유아이거나 그 고령층의 경우에는 사실 우리 사회에서 정치적 발언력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올해를 어떻게 넘기고 그 상황에 따라서 이제 실내 마스크에 대한 얘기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의 개인 생각은요.
네.
앞으로의 그 7차 대유행을 그럼 어떻게 대비하고 어떻게 우리가 할 것이냐. 이게 아마 지방선거 끝나고 나면 보건당국도 좀 고민해야 될 주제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임닥터 의견은 지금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 해제를 논하는 건 정말 섣부른 것이고, 그것보다는 다가올 7차 팬데믹을 대비하는 것, 이게 중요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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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은 친절한 유튜브 주치의 가정의학과 전문의 임닥터와 함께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 해제에 관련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